1분 경제입니다. 9월 9일 미국 증시 시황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는 3일 연속 하락 후 반발 매수세 유입으로 소폭 반등하는 하루였습니다. 증시 동향으로는 비만 치료제 호재 지속으로 헬스케어 섹터가 상승, 유가 상승으로 에너지 섹터가 상승하는 모습이며 차주 수요일 신형 아이폰 출시 소식에 애플이 소폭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주간 시황으로는 엔비디아가 7%, 애플이 5% 수준 하락하였습니다. 오늘 S&P 500은 0.14% 상승한 4,457포인트로 주간으로는 1.23% 하락하였습니다. 나스닥은 0.09% 상승한 13,761포인트로 주간으로는 1.66% 하락하였습니다. 다우존스는 0.22% 상승한 34,576포인트로 주간으로는 0.71% 하락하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36원이며 WTI 유가는 87.31달러입니다. 공포와 탐욕지수는 51점인 중립 상태이며 빅스 지수는 14.95점입니다. 투자 운용의 본질은 수익관리가 아니라 위험관리이다. 벤자민 그레이엄.